자, 보죠. 우리가 tune이 맞추어져 있어. 세상에 대해. 뭐에 의해서? 기분 속에 있는 존재에 의해서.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드러내게 된대요. 드러나게 된대. 우리에게 뭐를 통하여? 기분을 통하여. 하지만 그것은 또한 영향을 주기도 해. 이러한 기분에. 뭔 소리인지 모르시겠죠? 이거 설명 좀 좀 드릴게요. 그 하이데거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인간이 세계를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벗어날 수 없는 기본적인 조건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그게 뭐냐면은 그 어떤 목적도 없이 어느 순간 내가 태어나서 있더라, 여기에. 그래서 세계 속에 내던져진 존재라는 이 전제 조건을 항상 가지고 세계를 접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의 필연적인 조건이야. 그래서 하이데거가 이런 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세계 내 존재, 세계 속에, 세계 안에 있는 존재, 뭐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이건 일종의 그 패러디인 건데 하이데거는 인간이 세계를 인식하는 데 있어서 필연적으로 존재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 이 세상 속에 던져져 있다라는 거로 봤다면 이 글을 쓴 사람은 인간은 항상 어떤 기분이라는 전제 조건을 가지고 세계를 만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걸 따라서 보면 이해가 됩니다. 우리는 항상 tune이 맞추어져 있는 거야, 세상을 향해서. 근데 뭐에 의해서? 기분 안에 존재한다는 그 사실에 의해서. 그러다 보니까 세계가 모습이, 뭐- 자기 모습이 드러나게 되는데, 우리를 향해서. 근데 뭘 통해서 disclose 돼요? 우리의 기분을 통해서 그렇게 된대요. 그러니까 따지자면, 일종의 기분은 안경 같은 거죠. 여기까지 읽은 내용만 보자면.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세계를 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얘가 disclose가 되건 이 disclose가 되는 방향은 뭐예요? 그 무드에 의해서, 기분에 의해서 우리가 tune돼 있는 방식으로 disclose 되는 거지. 근데 다른 한편으로 보자면 세계가, 쓸 칸이 없다. 세계가 기분에 영향을 미치기도 한대. 자, 그러면 인간은 기분에 의해 세계를 접하는데 but 하고 뒤집은 다음에 뭐래요? 반대로 세계가 기분에 영향을 주기도 한대. 뭔가 좀 상호적이네. 그리고 이것이 관련이 있대. 어떤 주장에 관련이 있느냐? 기분이라는 것은 scaffold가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원래 scaffold 하면은 무슨 교수대, 처형대 이런 걸로 많이 알고 있을 텐데 그래요. 교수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밧줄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럼 밑에다가 이렇게 뭐 받쳐놓잖아요. 그래갖고 얘 딱 빼면은 교수형인 거잖아. 이거 이 교수대라고 얘기할 때 여기가 교수대거든요. 여, 여기 이게 그러니까는 이게 밑을 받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단어 헷갈리시거나 좀 잘 모르겠으면 그냥 이거 뭘로 보시면 되냐면 요런 의미로 보셔도 일단은 이해하는데 큰 무리는 없어요. 어쨌든 기분은 그러니까 밑이 받쳐져 있는 거야. 뭐에 의해서? 환경에 의해서. 이런 주장과 관련이 있대요. 근데 이런 주장과 관련이 있는 이유는 마지막에 but이라고 얘기하면서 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 뒤에 이런 말을 하는 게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환경에 의해서 받쳐지는데 그런 환경에선 이 환경과의 상호작용이 필수적이래. 뭘 위해서? 감정 상태의 창조를 위해서. 즉, 이거의 연장선이죠. 감정은 환경에 기반하고 그래서 감정 상태를 만, 만드는 데 있어서는 뭐가 필수다? 환경과의 상호작용이 필수다. 그러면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은 음, 물론 그 우리의 기분에 대한 강조도 하지만 환경에 대해서 더 무게를 두는 것처럼 보이죠. 이쪽 부분은. 아, 이거 왜 그러냐면 내가 한번 읽었는데 좀 이질성이 있어서 그래요. 뒷부분 볼게요. 근데 이러한 감정적인 밑에 받치기의 한 종류에서 누군가는 실험적으로 통합할 수 있대. 세상의 일부를. 어떤 의미에서? 누군가가 특정한 기분을 겪었을 때 걔는 경험한대. 세상의 어떠한 측면들을 자아의 부분으로서 경험한대. 그런 의미에서 세상의 일부분을 우리가 통합하는 거래. 자, 무슨 소리냐면은 얘가 세계를, 세계의 어떤 측면을 경험하잖아요. 근데 어떤 식으로 경험하느냐? 나랑 분리된 세계가 아니라 이거를 자아의 일부로 경험하는 거야. 그래서 이것이 나의 자아 속으로 통합이 되는 거야. 그래서 세계를 경험할 때, 어, 세계를 자아로 통합하는 거야. 그리고 이런 케이스에서 세상이 나타나는 방식은 직접적으로 뭐에 의존적이냐? 우리가 그 세상을 향해 튠이 맞춰져 있는 기분을 통해서 그 세상을 향해서 튠이 맞춰져 있는 방식에 의존적이래요. 그러니까 이 세계의 경험을 자아의 일부로서 통합해가는 과정이 뭐에 의존되어 있어요? 이 기분에 의존적인 거야. 이, 역, 이 일을 하는 게 기분인 거야. 그러면 세계에 대한 경험 자체가 기분을 통해서 우리가 이미 세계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맞춰진 방식에 의존적이라고 한다면 이 내용은 세계보다는 나의 기분 쪽에다가 더 무게를 두고 있죠. 그러니까 어때요? 윗부분과 아랫부분이 조금 논리적인 그 강조점에서 차이가 있죠. 물론 안전장치로 이 affective scaffolding의 한 타입이라고 얘기를 하긴 했어. 음, 이걸로 좀 이 조금 내용상의 약간 이질성을 좀 완화시키긴 해. 그리고 여기까지 읽었을 때는 어쨌든 이 기분과 세계가 분리돼 있는 것 같으니까 둘 다 중요하다는 얘기 아니야? 뭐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뒤쪽에 가면 그렇게 얘기하기가 좀 힘든 게 예시를 좀 주면은 내 기분이 멜랑콜리할 때, 우울할 때 그것은 단지 내가 as though 뭐인 것처럼 세상이 회색인 것처럼 느끼는 게 아니래. 오히려 내가 멜랑콜리 할 때 세상은 회색이래. 이거 어때요? 아예 경계가 없는 거죠, 이러면. 그래서 우울할 때 세상이 회색 같이 느껴진다가 아니라 뭐다? 세상은 회색이다가 돼버리는 거야. 어, 그리고 그러한 상태는 뭐를 전제하고 있느냐? 구별의 부재를 전제하고 있대. 뭐 사이에? 저기에 있는 것과 지금 여기에 있는 것 사이에 구별을, 구별이 없다는 걸 전제하고 있대. 그러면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니지만 주먹구구로 맞춰보면요. 이게 환경 또는 세상이잖아. 그리고 이게 기분이잖아. 근데 구별이 없어? 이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기분과 세계의 분리가 없다고 전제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나가니까 이 맨 처음에 나왔던 이 두 덩어리가 조금 어색하게 느껴지는 거라고요. 그죠? 물론 그게 이제 우리 시험 볼 때 뭐 큰 영향을 끼치진 않습니다만 이거 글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왕 읽어놓을 거면 글의 내용을 좀 정확히 읽어놓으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 얼마 안 있으면 수능 볼 거잖아. 그래서 제가 뭐 국어지문 한- 해드린다 생각하고 이렇게 좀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경계. 우리 자신과 외부 사, 세계의 경계가 경계들이 뭐인 걸로 보이냐? 사라지는 걸로 보인대. 너무 사라져서 이 such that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다른 영상으로. 이거 대충 이거 정도 생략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라지는데 이 경계가 너무 사라져가지고 분위기, 어떤 애가 있는 분위기가, 이거 recover 해드려야 되나? 어떤 애가 있어. 분위기 속에. 앞에 분위기 있네? 겹치네? 생략했네? 이거 맞죠? 그래서 분위기가 결정해버린대. 환경의 어떤 특징이 중요할지를, 그리고 무슨 방식으로 중요할지를. 요거 뒤쪽에 사실 이거 생략돼 있는 건데 일도 안 중요합니다. 무시하세요. 어쨌든 여기서 또 뭐래요? 이 분리돼 아니 그러니까 이 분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이 분리가 사라지는 것 같아가지고 한마디로 이게 너무나 강해서 기분이 환경의 어떤 특징이 중요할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중요할지를 결정한대요.
이러다 보니까는 좀, 어, 윗내용이랑 좀 안 맞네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분명히 그런 좀 이질적인 게 존재해요. 근데 다시 말씀드렸지만 전체 내용에 대해서 제가 그 이질성이 존재한다고도 말씀드렸고, 그리고 안전장치가 그래도 있다고도 말씀드렸고, 그랬기 때문에 여러분이 실제로 시험 보면서 문제 푸시는 데는 전혀 뭐 장애 요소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뭐 전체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뭐 이런 거죠. 세상은 경험된다. 뭘 통해서 경험되냐면 기분의 틀에, 틀을 통하여 경험된다. 그리고 그것이 그런 기분의 틀을 통해서 경험된다는 게 흐리게 만든다. 경계를. 이 기분과 세상이라는 둘의 경계를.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